기교를 부릴 때가 아니야. 그냥 리듬만, 내 리듬만 정확하게 해서 박자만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러고, 내가 손 리듬도 박자를 내 박자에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러만 하면 돼요.
응, 그러지. 응,
우리 이제 뭐 나이가 칠십, 뭐 육십, 칠십 된 분들이 기교 부려서 멋지게 치면 좋겠지. 이제 배우는 사람들이 그 기교를 부리려면요, 세월이 가야 돼. 그래도 또 나이가 더 먹다 보면 세월이 가도 몸이 안 따라줘. 젊은 사람들하고. 자, 이 노래는 쌀밥 보리밥. 자, 노래 시작할 때하고 끝날 때는 피림. 쿵따따따 뚜두두. 그렇죠. 자, 한번 가볼게요. 둘, 쌀밥, 쌀밥, 보리밥, 쌀밥, 보리밥, 넷, 둘, 셋, 넷. 보리밥 두 번, 보리밥. 자, 제가 두 번 나오는 거는 보리밥이라고 그랬죠?
응.
보리밥을 없는 데는 그거하고 똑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없는 데서, 아, 먼저 한 거랑 쌀밥,
그렇죠. 그 앞에 거랑 똑같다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똑같이 치면 돼. 그리고 한번, 둘, 둘, 셋, 넷, 쿵따따따, 두두두. 자, 쌀밥, 쌀밥, 보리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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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밥, 쌀밥, 보리밥, 보리밥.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라는 거예요. 보리밥을 그렇게 치라고. 손이 안 따라주죠. 마음은 되는데. 이해는 해. 이해는 하는데 손이, 어머니 똑똑하신 거야. 이렇게 이해하기가요, 이런 거 아무리 해도요, 저기 조금 젊은 사람도 이해 못해요. 한참 걸려. 근데 어머니는 똑똑한 거예요. 어머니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나 봐.
진짜?
<laughs> 자, 갑시다. 보리밥, 보리밥, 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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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밥, 아니 쌀밥이래. 쌀밥, 보리밥 두 번, 보리밥을 두 번 들어간 거야. 계속 치시면 돼요. 우리가 저기 나이대에 이제 심벌이 하나씩 있잖아요. 심벌 하나씩 있는 거는 내가 못 쳐도 그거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거 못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빼먹어도 되니까 뭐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잘 지금은 쌀밥 보리밥을 잘 나와야 돼. 그것만 잘하면 나머지는 심벌 치는 거는 내가 쳐도 되고 안 쳐도 되고 내가 중간에 빼먹어도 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에 연연하지 말고 쌀밥 보리밥을 정확하게만 잘 치시면 돼. 오늘 또 지금 아침에 그 회원님이 와가지고 전번에 같이 배웠던 있잖아요. 그 여자분. 그 여자분은 지금 오늘 여자일생, 동백아가씨, 뭐 연모 그런 거 했어요. 왜 했냐면 이 한 가지 가지고 다른 접속곡이 많아. 이것만 가지고 쌀밥보리밥만 가지고 다 치면 돼. 거기에 이제 섹션 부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것만 섹션 부분 들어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을 해야 돼. 이건 넷이고 하나하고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뒤에가 셋 넷이 있으면 셋. 그래서 한마디에 네 박자를 잘 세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런 것만 이제 하나씩만 잡아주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머니 동백아가씨 들어봤죠?
노래는 할 줄 알지.
노래는 할 줄 알아? 자, 이거 이제 이 노래도 이제 그 섹션 들어가는 것만 알려주면 돼. 이제 어머니한테. 저기 쌀밥 보리밥은 똑같이 이제 봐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보리밥 있을 때만 기억을 해갖고 들어가면 쌀밥은 알잖아 이제. 응. 그럼 보리밥만 알고 가면 되고, 거기에 피리는 뭐냐? 노래 시작할 때고 노래 끝날 때는 피리를 넣어줘야 돼. 궁짝궁짝. 그렇죠. 그거를 하면 내가 이제 노래 더, 더 잘 돼.
나 비용 맞출 줄도 알아.
<laughs> 우리 어머니 센스 좋은데.
응.
아유, 이 오빠 영광인 줄 알아야 돼. 우리 여자들이 이렇게 이쁜 연인들 사이에 저기 노래 부른다는 거는 특별 케이스야.
참 인물도 좋은데 이걸.
자, 한번 어머니 넷 둘 셋 넷 하면 피린.
응, 응.
그리고 창을 칠 때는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거예요? 하나.
하나.
하나는 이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야지. 이게 먼저 여기부터 치는 거야. 그리고 넷은 여기다 치는 거예요.
응, 응.
하나, 둘, 셋, 넷은 세야 돼.
근데 막 이게 이제 헛갈려.
응, 자꾸 이제 습관이 돼 있어서 그래.
응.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말 못한 그 사랑 가슴에 안고 기다리는 동백아가씨 가시를 품어에 없는 날에 내도
오, 잘했는데 어머니? 너무 잘했네. 이제 내일이면 다 잊어버려? 이제